콩콩아, 놀자.
어, 들어와서 2층으로 올라와.
응, 오, 콩콩아 놀자. 콩콩아 안녕.
루태야, 저 침대에서 잠깐 앉아있어.
왜 나랑 놀아야지?
나 지금 바로 못 놀아.
왜?
나 지금 공부할 시간이거든.
에? 공부할 시간?
응.
무슨 소리야?
아, 잠깐만 기다리라니까. 공부하고 알려줄게.
알았어.
1 더하기 1은 귀요미, 2 더하기
웬일이지?
3은 귀요미, 4 더하기 4는 뭐였더라? 아, 귀요미. 루태야, 지금 몇 시쯤이야?
아! 몰라. 몇 시쯤 된지 모르겠는데?
2시. 2시는 넘지 않았을까?
2시? 2시는 아까 넘었지.
응.
왜?
넘었다고? 진작에 말하지 좀. 아이, 진짜. 아유, 공부 시간 끝. 다 했다.
갑자기 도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?
아이, 자, 이제 노는 시간이야.
뭐?
노는 시간이니까 너한테 설명해 줄게. 이리 와봐.
알았어.
잘 봐, 이게 내 방학 동안의 계획표야.
계획표?
응. 1시부터 2시까지는 공부 시간, 2시부터 5시까지는 노는 시간, 5시부터 6시까지는 책 읽고, 6시부터 7시까지는 밥 먹고, 7시부터는 또 놀다가 9시에 또 잘 거야. 그리고 아침 9시에 일어나서 그 다음에
대충 알겠어. 근데 너가 갑자기 계획표를 왜 짠 거야?
이렇게 계획표를 짜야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거든. 너도 한번 계획표 짜봐.
그럴까? 재밌을 것 같아.
그치? 내 방에 내가 계획표 쓰다 남은 거 이거 있는데 빌려줄게.
알았어. 나도 계획표 그릴 거야.
응. 자, 여기.
응?
자.
이걸로 그림으로 그렸던 거였어?
응.
그럼 나 옆에서 해볼게.
응.
일단 나도, 나는 9시부터 8시까지만 잘래.
응. 완전 잠탱이구나.
9시까지. 너도 지금 9시부터 9시까지 자잖아. 무슨 소리야.
아니, 9시부터 9시까지 자는 게 더 적은 거지.
9시부터 8시가 더 적은 거지.
아, 그런가?
나는 11시간 자는 거고, 너는 12시간 자는 거란 말이야. 그리고 나는 공부 시간을 넣고 싶지가 않아.
왜?
공부 시간 너무 공부하는 것 때문에 힘들잖아. 그냥 자유 시간으로 하고 공부하고 싶으면 공부하고 그럴래.
공부 안 할 거잖아, 이 바보야.
그래. 근데 공부 안 해도 되지. 자유 시간이니까.
근데 루태야, 나랑 왠지 똑같은 거 같은데.
응. 아니야. 아직 지금 나도 이제 달라질 거야. 기다려봐.
알았어?
베끼면 안 돼.
응, 걱정하지 마. 봐봐, 이제부터 달라질 테니까.
응?
먼저 나는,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 할 거야. 그럼 봐봐, 처음부터 달라졌지? 그리고, 아니, 아, 그러네, 똑같네.
아니, 똑같아. 응.
일단은 나는 점심도 먹을 거고, 너 아침 안 먹네, 콩콩아?
아침은 먹으면은 뭔가 귀찮거든.
응. 그래? 나는 아침도 먹을 거야. 이렇게 하면 아침도 먹을 수 있다. 그리고 노란색은 자유시간이니까 자유시간하고, 그래. 앞으로 계속 자유시간이야. 오.
역시 루태는 공부도 안 하고, 아유, 내가 알아봤다.
나는
역시 내가 공부는
공부는 자유시간에 하고 싶을 때 하면 돼. 지금 별로 급하지 않아.
아니야. 공부는 꼭 해야 되는 거라 그랬어, 우리 엄마가.
아닌데, 아닌데. 아침에 9시에 밥 먹고, 12시에 밥 먹고, 잠깐만. 저녁 먹을 시간은 안 넣었다.
응.
그러면, 그냥 대충 여기쯤 넣, 아이고, 이거 아니야. 공부하는 거야. 싫어!
<laughs> 공부.
대충 여기쯤 넣으면 되겠지, 뭐. 아이, 왜 또 이거야? 너 저리 가봐.
<laughs> 공부한다, 공부한다.
아이, 저리 가, 저리 가. 자, 여기쯤에다가 하면
근데 너무 늦게 먹는 거 아니야? 밥 먹고 바로 자네?
괜찮아. 상관없어.
돼지.
너 일로 안 하냐?
<laughs>
콩콩이네도 은근 숨을 데가 없단 말이야.
아, 어딨지?
온다, 온다, 온다. 좀 더 이쪽으로, 좀 더 이쪽으로.
여긴가? 아닌데.
몰라, 바본가 봐. 바로 여기 들어오면 되는데.
진짜 어딨지? 안 보이네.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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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호호호.
여긴가? 어! 찾았다!
에이, 뭐야, 걸렸네. 근데 여기 있는데 왜 이렇게 못 찾아?
아니, 안 보였어.
그래? 그래. 근데 콩콩아.
응.
지금 시계 보니까 5시 넘었어. 우리 놀다 보니까 너 이제 책 읽을 시간 아니야?
어, 루태야, 일로 와봐.
응. 왜? 너 책 읽을 거면 나 집에 갈래? 나는 아직 자유시간이라서 집에 가서 놀 거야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자, 루태야.
응.
봐봐, 여기에 초록색 선이 내가 책 읽는 시간이지.
그치? 너가 책 읽으려고 해놓은 시간이지?
근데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돼?
응? 그럼 자유시간이 되긴 하는데,
자, 이제 더 놀자.
이래도 돼? 너 원래 책 읽는 시간인데 이렇게 막 바꿔도 돼?
에이, 내가 정한 시간이잖아. 그냥 놀자.
그래, 그럼 놀자. 나야 좋지 뭐. 같이 노니까. 나가서 놀자, 그러면.
응. <laughs>
다녀왔습니다.
아이, 그래, 루태 이제 오니?
네, 아빠 저 밥 주세요.
밥? 어이, 시간 늦었는데 지금까지 밥도 안 먹었어?
네, 제 계획표에 원래 밥 먹을 시간이 노는 시간이라서 아직 못 먹었어요. 지금 제 계획표는 지금이 밥 먹을 시간이에요.
에? 에? 계획표? 아이, 그게 무슨 소리니?
저 오늘 콩콩이랑 콩콩이 집에서 계획표 짰거든요. 보실래요?
아이, 그래, 그래. 한번 보자꾸나. 어,
일단은요, 한 8시쯤 일어나서, 9시쯤에 밥 먹고요. 그리고 나선 자유시간이에요.
음, 어이,
아침, 그리고 나서 12시에는, 밥, 또 밥 먹고, 그리고 또 놀다가 8시에 밥 먹는 게 제 계획표예요. 시간이 좀 늦었죠. 놀다 보니까 밥 먹을 시간에 못 넣었어요.
어이, 그래도 우리 루태 이렇게 계획적으로 이제 보내는 거야?
네, 좋을 것 같죠?
아이, 그래, 그래. 아이, 근데 밥 먹는 시간은 너무 늦으니까, 아이, 밥 먹는 시간만 다음에 고치자. 너무 늦게 먹으면 안 좋아요. 게다가 보니까 이거 밥 먹고 바로 잘 시간이네.
네, 알겠어요. 다음에 고칠게요. 고치는 건 어렵지 않더라고요.
그래, 그래. 그러면은 이제 밥 먹어야 되니까 여기 앉으렴.
네.
자, 여기 할머니가 만들고 간 국밥이랑 밥 맛있게 먹으렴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잘 먹었습니다. 아빠, 저 그럼 계획표대로 자러 갈게요.
에? 아이, 씻어야지, 루태야.
제가 씻고 싶은데 실수로 일정표에 씻는 걸 안 넣어서 지금 자야 될 것 같아요. 아빠, 안녕히 주무세요.
아이, 그건 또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니? 얼른 가서 씻어.
안 돼요. 계획표에서 안 그렇다니까요.
씻는 걸 넣었어야지. 그러면은 얼른 가서 씻어.
알았어요. 계획표랑 어긋나는데. 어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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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푸. 뭔가 어긋났어. 계획표 수정 좀 하긴 해야겠다. 아빠, 저 다 씻었어요.
그래, 이제 그럼 잘 자렴.
네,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.
그래, 그래.
다른 건 어긋났지만 잠은 일정표처럼 자겠어. 아휴, 이제 자야지.
어휴, 잘 잤다. 아유, 지금이 어디 보자. 9시네. 아유, 생각보다 오래 잤네. 루태 계획표에 9시에 밥 먹는다 써 있었으니까 얼른 가서 밥 차려줘야겠다. 루태 일어나 있으려나? 어, 루태야! 루태야, 일어나. 뭐야, 아직도 자고 있잖아. 루태야, 루태야, 일어나봐.
에? 왜요?
아이, 너 왜라니? 계획대로라면 8시에 일어나서 지금쯤 밥 먹고 있어야지 않니?
지금 9시예요?
그래.
저 좀 더 자고 싶은데.
근데 루태가 계획표 정한 거잖니. 얼른 일어나렴, 밥 먹게.
그럼 이렇게 하면 돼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, 아빠.
에? 어이, 어떡해. 뭐, 너 지금 뭐 하는 거니?
이렇게 하면 일정이 변하니까 괜찮아요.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.
에? 아, 이게 뭐야?
계획표 수정했어요. 그럼 괜찮잖아요. 저 잘 시간이에요. 이제 안녕히 주무세요.
아이고, 이거 웬일로 계획표 짜나 했더니. 아휴, 이 계획표 이거 하루에도 수십 번도 바뀌겠구만.